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제가 돈따 다선 마지막 지지선이군요. 그래서 이걸 돌파했다 내려오는 구간에서 급락이 많이 나와서 지금 매도 쪽으로 베팅을 했어요. 한번 봅니다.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급락이 나오죠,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제가 산지 1분도 안 됐어요. 1분도 안 돼서 이렇게 수익이 나는 선이에요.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무슨 선이다? 돈따 다선이에요. 이거 예, 이렇게 매매하시면 돼요. 이탈할 때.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와, 급락 나옵니다. 예, 저는 점심값 잘 벌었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지금 121선에서 저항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보다가 셀 쪽으로 한번 매도를 때려 보겠는데, 왜냐하면 항상 그래요. 이동평균선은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예, 분명히, 예, 보시면 여기서 21선 저항받고 내려왔어요. 첫 번째 여기서도 뭐 내려왔고, 자, 그런데 61선에서는 예, 안 나왔죠? 좀 올라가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121선에 나올 게 확실해요. 그럼 매도 쪽으로 이렇게 베팅을 해요. 어때요, 여러분들? 수익이 금세 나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저는 이 이평선 매매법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좋은 매매법이에요. 예. 여러분들 항상, 예, 우리가 선물은 정말 저는 쉽게 매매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거든요. 선물은 쉽게 쉽게 매매하자 주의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평선의 원리만 알아도 여러분들 우리는 충분히 매매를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굉장히 매매법이 간단하죠. 제가 매도 치자마자 내려갔잖아요. 지금 이런 부분들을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